휴대폰 한 대로 두 개의 번호를 이용하고 싶으세요? 듀얼넘버 부가 서비스에 가입하면 휴대폰을 새로 사지 않고도 두 개의 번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U 플러스 통화 도우미 앱에서 듀얼넘버 이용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순서대로 따라해주세요. 듀얼 넘버로 전화 걸기입니다. 전화 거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상대방 번호를 직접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휴대폰 바탕화면에 있는 전화 버튼을 누르세요. 키패드에 상대방 번호를 직접 입력한 뒤 우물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통화 버튼을 누르면 나의 원래 번호가 아닌 듀얼 넘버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휴대폰에 저장된 주소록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휴대폰 바탕화면에 있는 U 플러스 통화 도우미 앱을 실행하고 듀얼 넘버를 눌러주세요. 원번호 친구 목록에서 상대방 번호를 찾아 오른쪽 플러스 버튼을 누르세요. 확인 버튼을 누르면 해당 번호가 듀얼 넘버 친구로 추가됩니다. 오른쪽 통화 버튼을 누르면 듀얼 넘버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듀얼 넘버 친구 목록에서 삭제하려면 번호의 오른쪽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듀얼 넘버로 문자 메시지 보내기입니다. 휴대폰 바탕화면에 있는 메시지 버튼을 누르세요. 새 문자 메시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상단 입력칸에 번호를 직접 입력한 뒤 우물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메시지 작성 후 전송 버튼을 누르면 발신 번호가 듀얼 넘버로 표기되어 문자 메시지가 전송됩니다. 휴대폰에 상대방의 번호가 저장되어 있다면 U 플러스 통화 도우미 앱에서 바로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휴대폰 바탕화면에 있는 U 플러스 통화 도우미 앱을 실행한 뒤 듀얼 넘버를 눌러주세요. 전화할 때와 같은 방법으로 상대방 번호를 듀얼 넘버 친구 목록에 추가한 뒤 오른쪽에 있는 메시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메시지 작성 후 전송하면 발신 번호가 듀얼 넘버로 표기되어 문자 메시지가 전송됩니다. 듀얼 넘버 변경하기입니다. 휴대폰 바탕화면에 있는 U 통화 도우미 앱을 실행한 뒤 듀얼 넘버를 선택해주세요. 메뉴 버튼을 누르고 듀얼 넘버 변경 버튼을 눌러주세요. 처음 번호를 설정할 때처럼 원하는 번호 네 자리를 입력하고 번호 조회 버튼을 눌러주세요. 사용할 수 없는 번호라면 안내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고 다른 숫자를 다시 입력해주세요. 사용 가능한 번호라면 해당 번호가 포함된 번호 목록이 나타납니다. 원하는 번호를 선택하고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번호 변경 안내 팝업 창이 나타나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잠시 후 변경 완료 안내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휴대폰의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주세요. 듀얼 넘버 변경은 최초 가입일을 기준으로 삼 개월 동안 이 회만 변경할 수 있습니다. 가입 및 재가입 횟수 또한 변경 횟수에 포함됩니다. 또 이전에 사용하던 듀얼 넘버를 다시 쓰고 싶다면 마지막 변경일 또는 해지일로부터 이십구 일이 지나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엘지 유플러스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유플러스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